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페토 의상을 약간 좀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전에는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한다고 해서 휴대폰에서 비육일일을 이용해서 만들었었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온라인 포토샵과 같은 포토피아를 이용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 여기 구글 들어오셔서 여기에다가 포토피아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포토피아 입력하게 되면 네, 또 로봇이냐 물어보네요. 사진과 관련된 곳이 나와요. 근데 여기가 아니잖아요. 우리 원하는 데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다가 온라인이라고만 입력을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사이트로 바로 여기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사이트는 여기 포토피아 여기에요. 여기 부분. 그래서 여기 부분인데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뜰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새 창을 하나 여셔서 여기다가 제페토 스튜디오라고 입력을 합니다. 여기 제페토 스튜디오 입력해서 여기서 클릭 해주시면 여기서 컨텐츠 부분 있죠? 컨텐츠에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클릭해주세요. 그래서 아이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자동 로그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지만 자동 로그인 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들기 클릭하시고 아이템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하트 스웨터 부분이 제일 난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캐주얼 후드 이런 식으로 후드가 뭔가 있으면 이쪽도 하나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이 부분보다는 여기 하트 스웨터 부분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템플릿이 돼 있거든요. 얘를 다운로드를 할 거예요. 그래서 템플릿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템플릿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폴더 열기 해서 드래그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폴더 열기 하면 이렇게 폴더에 zip 파일 나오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포토피아로 가셔서 컴퓨터에서 파일 열기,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에 있는 여기 첫 번째 요 파일 아까 받았던 얘를 가져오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여기 폴더 있었죠? 얘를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두 개가 떠요. 여기서 어떤 분들은 여기 접혀져 있어서 모른다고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여기 부분을 갖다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열려요. 그래서 얘는 하나고 그다음 얘는 네 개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네 개예요. 왜냐하면 옷을 입는다고 했을 때 이게 레이어 개념이 쉽게 얘기하면 우리 레이어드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티를 입고 티 위에 조끼를 하나 걸치고 조끼에다가 또 상의를 걸치고 그 위에 또 뭐 가방을 걸친다거나 아니면 스카프를 두른다거나 이렇게 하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티가 되고 티 위에 조끼가 되고 조끼 위에 그 다음에 이제 상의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스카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입는다는 거는 눈을 켜는 거고요. 어, 나 필요 없어. 그러면은 얘를 눈을 끄는 거는 벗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옷을 입고 벗고 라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쟤는 얘가 필요 없어서 껐어요. 얘가 필요한 건 이거예요. 아, 여기다가 내가 뭔가를 만들면 옷의 앞면이구나. 여기가 뒤쪽인데 왼쪽과 오른쪽이구나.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제가 끄고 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잘못 껐죠? 다시 켜시면 돼요. 다시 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세요. 내가 처음 만드는데 이거 부분을 잘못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오류가 뜨겠죠. 그러면 다시 또 받아서 또 작업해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쓰는 게 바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제거 휴지통 바로 앞에 있는 얘 여기 새 레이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내가 새 도화지를 꺼내서 작업을 하다가 안 된다 그러면은 지워버리고 날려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하시면 새로운 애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옷을 꾸밀 건데 어디다 꾸밀 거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한번 꾸며보고 싶어. 이럴 수 있죠. 그럴 때 저는 여기 말고 여기 바로 밑에 있는 직사각형 선택 부분에 클릭하셔서 타원형을 하셔도 되고 직사각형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직사각형 갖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시 클릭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점선이 나오죠. 선택이 된 거예요. 여기다가 Shift 키를 누르고서 하면은 이렇게 또 내가 이런 식으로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무늬를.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걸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재밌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미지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여기 자체는 이미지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표준 바로 옆에 그림 모양 있죠? 갤러리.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눈이 좋겠네요. 그러면 눈을 클릭을 하시면 얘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내가 선택한 부분에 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처음에 있는, 여기 처음에 있는 얘를 클릭해서 얘를 이렇게 싹 딱 끌어줍니다. 이렇게 끌어줘요. 됐죠? 요 상태에서 얘가 다 덮으면 안 되잖아요. 이거를 갖다가 요 부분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얘를 싹 숨겨놔요. 우리가 전에 보면 크레파스 갖고 색깔별로 막 칠한 다음에 위에 까만색으로 덮은 다음에 뾰족한 거 갖고 막 긁죠. 그러면 그 밑에 뭔가가 막 나타나잖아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 레이어에 가셔서 클리핑 마스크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사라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얘는 물감이에요. 물감이기 때문에 옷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까 만들었던 스케치북에 가야 돼요. 그래서 바로 밑에 있는 레이어 원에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어 원에 가셔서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지우개 바로 밑에 있는 그라디언트 도구에서 페인트 통 부분을 갖다가 내가 확 부어버리셔도 되고요. 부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선택된 데만 딱 다 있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다음 얘가 좋은 게 히스토리라고 해서 과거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활성화까지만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조그만한 거 보이시죠? 여기 조그만한 요 조그만한 거 삼각형이라는 건 숨겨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붓 같은 경우도 내가 이렇게 눌러보면 붓이냐 필기도구냐 색깔 교체냐 이렇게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붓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혼합 모드 앞에 보면은 동그란 버튼 있죠? 요 앞에 것도 있어요. 그럼 이게 붓이 쫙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재 도구만 빼면은 이래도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어떤 붓으로 할 거야? 그래서 뭐 길쭉한 애로 할 거야? 뭐 이런 걸로 할 거야. 그 다음에 크기도 내가 좀 바꿔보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찍어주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내가 찍으면 찍는 대로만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른 그림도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아까 같이 레이어를 하나 또 만드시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밑으로 가서 여기다 레이어를 만들 때 주의할 사항이 여기다 만드시면 안 돼요. 반드시 위에 클릭하시고 요 위에다가 레이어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선택을 하면 되겠죠? 이번 동그라미 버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눌러서 타원형을 선택한 다음에 이제 요 이미지가 이미 결정이 됐으니까 밑에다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타원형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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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컨트롤 또 눌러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 엔터 시프트 키 눌러서 이렇게 동글동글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다른 걸 해볼 거야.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면 위에 올라가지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처음에 있는 얘 갖고 이렇게 이동해주고, 그 다음 레이어에 가셔서 클리핑 마스크 쏙 들어갔죠. 그 다음에 아까 뭐라 했죠? 그쵸? 여기 레이어 부분 가셔서 이번에는 그라디언트로 한번 해볼게요. 그라디언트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다 됐어. 다 만들었어. 한 다음에는 여기 파일에 가셔서 내보내기 있어요. 여기서 피엔지 가셔서 오일이 올리, 너비와 높이를 오일이 올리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한 다음에 다시 여기 스튜디오 가셔서 업로드하게 해주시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클리핑 마스크를 이용해서 다채롭게 제페토 의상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